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믿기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졌고 빚만 남았으며 나이는 쉰을 넘었고 또 실패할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이천오백 년 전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구백구십 명을 죽였습니다. 손가락을 잘라 목걸이를 만들어 걸고 다녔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앙굴리말라라고 불렀습니다. 손가락 목걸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부처님을 만났습니다. 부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수행자가 되어라. 살인마는 비구가 되었습니다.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사람들이 돌을 던졌습니다. 매일 피를 흘렸습니다. 하지만 매일 다시 나갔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사람들이 용서하기 시작했습니다. 오 년이 지났습니다. 살인마는 성자가 되었습니다. 구백구십 명을 죽인 사람이 성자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과거가 무엇이든 앙굴리말라의 과거보다 어두울 수는 없습니다. 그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 걸음을 내디드세요.